범인 검색하고 시작, 시작. 아, 천천히. 잡고 내가 이렇게 공격을 할 때는 몸을 사용해서 방어를 하는 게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그런데 진짜 흉기를 가지고 상대를 공격했을 때 이런 동작들이 습관이 돼버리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흉기를 든 범인을 만났을 때 조금 다른 방법으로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다 오셨어요? 네. 네, 좋습니다. 약간 앞으로 당기시죠. 저희가 교육 열심히 해야 되니까 좀 친해져야 돼요. <laughs> 자, 아까 시각적으로 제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예전에는 스폰지 있죠. 저 군대 생활 때 이런 스폰지 잘라가서 했어요. 이런 스폰지를 칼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근데 그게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혹시?
없어요.
왜 없죠?
상대방이 칼이라고 인지를 못해요.
아, 정확하세요. 물병 같은 거 또는 스폰지로 대련하는 거 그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습니다. 똑같은 이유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뭐냐면 시각적 트레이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경찰관 제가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훈련을 하려고 지금 둘이 하는 거랑, 자, 이 상태랑 느낌 어떠세요?
이게 더 확실히 거기 오는 것 같습니다.
무섭죠? 네, 이 무서운 게 정상이에요. 이게 무서워야 돼요, 이게. 힘 빼시고, 이게 이제 실제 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사람을 공격을 할 거예요.
예.
저는 범인, 이 사람 경찰관. 괜찮으세요?
예.
오케이, 갈게요.
어, 어,
어때요?
아픕니다.
장난 아니죠?
예.
한 번 더 갈게요. 어때요?
아픕니다.
이 상태로 갈 겁니다.
아, 예.
범죄자들이. 이렇게 공격을 안 할 겁니다. 실제. 내가 공격을 하려고 해도 다시 막을게요. 이렇게 막을 거예요. 이렇게 찌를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야 상대가 치명타를 입으니까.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아프고 통증이 있으니까. 하지만 경험을 하셔야 돼요. 왜? 현장에서 어떤 고통이 왔을 때 익숙한 고통은 대응이 되거든요. 처음 느껴보는 고통은 멘붕이 와서 대응이 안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예?
네? 그러니까 막은 거잖아요. 근데 칼로 들어오면 계속 공격을 당한다. 그래서 몸을 웅크러뜨리는 스포츠적인 방법으로 하면 계속 자상을 입게 된다. 손을 앞으로 뻗고 멈춰있는 동작은 절대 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손을 이렇게 가슴에 바짝 붙이는 것도 안 돼요. 그럼 막기가 힘들어요. 손바닥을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하지 말고 쭉 뻗지 말고 약간 옆으로 틀어서 이렇게 방어 동작을 하셔야 돼요. 몸은 일자로 있는 것이 아니고 약간 뒤로 한 발자국 빠지셔, 빠져주셔야 돼요.
이 사람이 흉기를 쭉 뻗었을 때, 뻗었을 때 닿을 수 있는 거리, 최대 거리에 딱 찍히는 부분은 이 정도잖아요. 그래서 쭉 가볼까요? 일자로 이 정도예요. 그죠? 근데 내가 굳이 이렇게 줄 필요는 없잖아요. 표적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옆으로 쓴다. 반응훈련이라고 하거든요. 반응훈련. 내 파트너가 어, 방어를 잘할 수 있게 좀 만들어줘야 돼요. 처음에 복싱 배우는 사람한테 자, 일로 와봐 하면서 바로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나갈 거니까 이렇게 막어, 디펜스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막을 수 있게 약간 원을 그려주면서 머리부터 이렇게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를 공격을 해볼게요. 음, 이렇게. 좋아요. 손은 주먹을 쥐지 않고 피는 게 좋습니다. 격파 해보셨죠? 이렇게 손을 쭉 피지 않고 모은 상태에서 이렇게 힘을 주잖아요. 그럼 전완근에 힘이 들어가죠. 그죠? 이 상태로 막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 얼굴 막기처럼, 태권도 얼굴 막기처럼 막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 동맥이 다 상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 다음 방패가 작아졌습니다. 방패를 조금 더 길게 하는 게 좋아요. 흉기는 내 손가락이 하나 잘릴지언정 심장에는 안 박히게.
가동 범위가 좀 있기 때문에.
하단을 공격할 때는 고개를 숙이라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차렷 자세에서, 아, 그 상태에서 팔만 막아보세요. 시작. 찔려요. 그죠? 숙이세요. 시작. 그러면 안 찔립니다. 아시겠죠? 좀 더 확률이 높다. 그래서 하단 공격이 들어왔을 때는 상대방 팔을 쳐주면서 고개를 숙여라. 상단 공격이 들어왔을 때는 쳐내라. 아시겠죠? 예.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유, 점점 잘하고 계세요. 자, 펑! 바로 공격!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이제 디펜스 같은 게 어? 간단하겠는데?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반응 속도도 많이 요구되고 전완 이쪽 팔이 엄청 아픕니다.
많이 아프세요?
엄청 아픕니다. <laughs> 쉬워 보이는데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검문 검색 후에 거리 벌리고 내 팀원과 바로 삼각 대형으로 만들어서 상대방에게 위협해준다.
칼 버려!
칼! 잘했습니다. 야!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벽으로 와! 벽으로 와! 벽으로 와!
이게 뭐 언제까지 방어할 수는 없잖아요. 계속, 그죠? 그러다가 찍으세요. 실수할 수 있고, 그죠? 공격을 그냥 계속 방어만 하면 결국은 실수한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잠그는 방법, 제압하는 방법, 간단한 거 한번 배워볼게요. 찍으세요. 찌르고 안으로 들어가요. 이 상태에서 머뭇거리거나 뒤로 빠지면 연타 공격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다시 내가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가면 제압할 수 있어요. 알통 자랑하듯이 이렇게는 안 할게요. 그러면 공간이 생겨서 이렇게 빠져요. 손목을 가지고 상대방의 손목을 잠가준다. 자, 제가 딱 잡고 있잖아요. 빼보세요. 시작. 가만히 있으면 결국은 빠지긴 빠져요. 더 세게 빼세요. 온 힘을 다해서. 결국에 빠지긴 빠져요. 그런데 이렇게 잠그면 시간을 오래 끌 수 있어요. 이때 제압하면 되거든요. 자, 보세요. 아예 이, 이 칼을 빼세요. 풀으세요. 손 피세요. 자, 빼세요. 시작. 그냥 빠지죠. 그죠? 반대로 이 사람이 칼을 포기하면 또 쉽게 빠져요. 찌르면 맞고 잠그면서 하복부. 제가 하복부 쳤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 나와요. 근데 실제에서는 약간 낭심 쪽이에요. 낭심 또는 하복부. 낭심을 맞거나 하복부를 맞았는데 몸이 뒤로 넘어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조건 숙이게 돼 있다. 숙인 상태에서 몸을 당기면, 다시 집중. 몸을 당기면 왼손으로 잡으세요. 시작. 이렇게 해서 같이 넘어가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그래서 당기라는 얘기가 아니고 옷을 잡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뭐가 걸리적거리는 장비들이 많다. 그러면 잡아도 돼요. 이렇게. 이해가시죠? 예. 단단하게 앵카를 고정해준다. 그 다음 옷을 잡고 당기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준다. 당기면 같이 넘어가니까 밑으로 내려준다. 이 상태에서 있어야 돼요.
이 잠길 때 어, 칼을 더 가동 범위가 못 쓰고 칼을 더 휘젓기가 힘들어지고 하더라도 그 몸에 막혀가지고 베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예상치 못하게 하복부 맞으니까 쏠리고 제압하기 더 쉬울 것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let's go 출발! 출발! 붙어주세요. 길. 일 번은, 일 번은 이렇게 해서 탭을 쳐버리면 안 돼요. 기절하니까. 그죠? 그냥 거는 거예요. 걸고 허리 넣고 이 상태로 들고 둘, 셋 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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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요. 오케이. Good, good, good. 자, 이 상태로 스탑 됐어요. 자, 보세요. 지금 이 두 분은 제 그 무릎이 접히는 오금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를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어.
이해갔어? 자, 허벅지 밑으로 쭉 올라올게, 깊게. 이렇게 돼야 제가 못 움직이는 거야. 이해갔어? 이렇게 돼야지 이제 뿌리를 딱 잡으니까 제가 이렇게 못 하잖아요. 근데 아까 밑으로 잡아보세요. 이렇게 되면 이 사람 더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어.
이해가죠? 이해가시죠?
예.
요거 유의해서 바짝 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허리를 넣어. 상현아, 허리 넣어. 어, 목한테 걸고, 허리 넣어. 허리 넣으라고. 허리 넣으라고. 허리 넣으라고. 엉덩이 넣으라고.
어, 이렇게. 하나 뺏어서. 앵타 풀리게, 앵타 풀렸다. 왼쪽에, 그렇죠. 앵타 풀리게, 앵타 풀리게. 좋아요, 좋아요. 아, 천천히. 오늘 세 시간 교육을 했는데 이제 끝낼 시간이 됐습니다. 전남특공대랑 좋은 인연을 맺어서 경찰관 여러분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교육 마치겠습니다. 네. 네.